안녕하세요. 입사년 12월 15일입니다. 눈이 내리네요. 금악리 계곡의 주인인 느티나무입니다. 나목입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그래요. 깊은 산속 옹달샘에 살게 되면은 겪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어제 탄핵 탓인가요? 급하게 차를 끌고 오다가 다리 난간에 앞바퀴가 찢어졌습니다. 빵꾸가 났습니다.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어서 어쩔 수 없이 원웨이라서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핸드폰이 안 터져서 자동차 보험에 접수하러 저 밑에까지 전화하러 가야 됩니다. 내일 출근도 해야 되고 집으로도 가야 되고 하니까 빵꾸를 떼워야지요. 산 넘어 산이다. 인생이 그렇습니다. 하나를 해결하면은 또 다른 문제가, 숙제가 기다리고 있다. 탄핵도 마찬가지겠죠. 탄핵을 시켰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는 결국은 모든 게 신의 한 수이고 모든 위기가 기회다. 새로 새 판을 짠다. 흔들어야 견고해진다. 지진이 일어나고 해일이 일어나는 이유인 거죠. 또 눈이 내려서 땅에 보온을 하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자연의 이치, 섭리에서 배우는 거죠. 어떤 분들은 유튜브에 왜 그런 정치적 발언도 하느냐, 인체 파동 원리만 하지, 또 말을 많이 하면 설화를 입는다 하면서 니는 왜 그렇게 말을 많이 하냐 이러죠. 기질인 거죠. 성향인 겁니다. 혼자 조용히 알고 조용히 쓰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면 될 텐데 굳이 흔적을, 상흔을 남기잖아요.
물리를 터득해라. 이치를 깨달아라. 근데 그 물리가 한 번에 단번에 싹 들어오는 게 아닌 거죠. 인체파동 원리가 뭐예요? 핵심 시소 원리예요. 시소를 이해하면은 다 이해한다. 동전의 탑쌓기다. 20년 전에도 그 선생님한테 들었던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 탑쌓기를 다 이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시소를 다 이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 번에 단번에. 예. 우리 몸이 왜 병들고 늙고 죽는가? 오작동 때문입니다. 인체파동 원리의 오작동 원리. 오작동이 뭐냐? 어찌 보면 20년 동안 저는 이 오작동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개념을 찾아가는 과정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Out of order 이 개념만이 아니다. 원상의 기능을 잃었다. 잊어버렸다. 뇌와 몸, 몸과 마음의 언밸런스가 오작동이다. 결국은 천재의 뇌와 둔재의 몸, 젊은 열정과 늙은 몸이 하나에 있다. 한 몸에 갇혀 있다. 축지법을 쓰고 우주를 날아다니는 정신이 뚜벅뚜벅 이렇게 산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나약한 몸에 갇혀 있다. 차라리 개 돼지만도 못한 나약한 몸이라면은 뇌도 정신도 개 돼지만도 못하면 되는데, 예. 정신은 뭐예요? 신적인 존재에 근접해 있으면서 몸은 나약하다. 자동차도 우주선도 비행기도 개발했다 하지만은 이 자동차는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저 파삭거리는 저 꽁 새끼 한 마리에 가들짝 놀라는 게 접니다. 인간입니다. 결국은 인간의 두려움의 원인은 뭐냐? 무지하다는 거죠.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끊임없이 배우고 갈고 닦아야 하는 이유인 거죠. 그러니까 잡소리라 할지라도 끊임없이 반복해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 듣다 보면은 아! 이거구나 가 되는 거죠.
그런데 듣고자 하는, 바라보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들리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첫 출발이 첫 단추를 잘 꿰야 된다는 거예요. 물가에 왔으면은 물에 담가라. 아니면은 물가를 떠나야죠. 인체파동 원리에 근처에 왔으면은 인체파동 원리로 사고하라, 공부하라. 그래서 새술은 새부대에 담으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파동 원리로 안 되면은 기존에 있는 내 것으로 하고가 아니라 인체 파동 원리로 이제 입문했으면은 뭐라고요? 오로지 되든 안 되든 인체 파동 원리적 사고로만 세상을 바라보고 진단하고 치료하라. 뭐 제가 자꾸 요즘 뭐 그 79학번 그 경희대 원장님을 얘기하지만 그 말은 저보다 세상적으로 월등하고 능력 있는 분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내지는 이제는 하산길인데 뭐가 더 아쉬워서 배웁니까? 후배한테. 또 다르게 하면 그분은 실력이 없어서 배우는 게 아니란 얘기잖아요. 그분도 그래도 뭐 우리나라 최고의 한의대인 경희대를 나왔고 또 바로 개원가로 그 나이 그 시절에도 개원가로 나가는 게 당연한데도 불구하고 대학병원급의 병원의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밟으신 분인 그죠. 전문의 과정을 수료하신 분이다. 아니, 이 돈 배우는 게 아깝지 않으세요? 저는 학문에 대한 열정, 고집이 있어서요. 갈증이 있어서요. 그런 사람들만이 배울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남창규 한의원에는 아무나 올 수 있는 게 아니다. 눈뜬 봉사의 눈에는 안 보인다. 그래서 하나의 길라잡이 역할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하나를 가지면은 하나를 잃습니다. 이 길을 가면은 저 길을 포기해야 되는 거죠. 이 깊은 산속 옹달샘을 찾아왔기 때문에 오고 가는 길이 멉니다. 졸음운전도 극복해야 되고요. 교통사고도 감당해야 합니다. 어젯밤처럼 늦은 밤에 올 때는 급한 마음에 올라오다가 그렇게 타이어가 빵꾸가 나는 거죠.
깊은 산속 올 때는 빨리 오면 안 되는 거죠. 천천히 뚜벅뚜벅 걸어와야 되는데 뭐가 그리 급하다고 속도를 내는지. 인간의 오작동이다. 빨리빨리 한꺼번에 한 번에 단번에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오작동이다. 그 해결책은 뭐라고요? 천천히, 슬로우, 서서히, 느리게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 뇌는 어떻게 돼요? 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단번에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헛발질하면 어떻게 돼요? 좀 생각해보고 기회를 주자가 아니고 한 번에 단번에 끌어내리자, 직무정지시키자 가 우리 몸에 우리의 오작동이다. 그래요. 손이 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